태양이 당신의 파워가 되다. 태양광 전문 시공업체 한농솔라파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경남 고성에 위치한 당동 태양광 발전소 시공 영상입니다. 당동 태양광 발전소는 한국형 FIT 현장으로 창고 건물 지붕 위에 설치한 건물형 태양광 발전소이며 설치 용량은 총 십구 점 육팔 킬로와트입니다. 당동 태양광 발전소는 지붕 위에 설치된 구조물이 완벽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T볼트로 체결하였습니다. 한농솔라파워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특수볼트 T볼트는 올스텐 재질이며 고무 패킹이 장착되어 있어 물이 스며들지 않고 별도의 실리콘 처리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안정성은 기본, 시공 속도와 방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동 태양광 발전소의 구조물은 에이엘 육천오 다시 티오, 부식과 내식성은 물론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양극산화 알루미늄 합금 구조물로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지리적 조건에 부합한 풍하중 및 수직, 지진, 적설하중에 따른 구조 계산을 토대로 정확하게 시공하였습니다. 당동 태양광 발전소는 품질과 성능이 우수한 한화큐셀 사백팔십 와트 양면 모듈과 다스테크 이십 킬로와트 접속함 일체형 인버터로 태양광 발전을 위한 최적의 조합으로 시공했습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에이에스 제로를 최우선 목표로 시공하며 시공 후에도 저희 한농솔라파워를 선택해주신 고객님께 언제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드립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우수한 행정자원을 통해 인허가부터 설계, 설비 인증, 입찰, 준공, 세무 업무 및 사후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대행해드리며 대출이 고민이신 고객님께도 가장 유리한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당동 태양광 발전소의 사업주님께서는 알루미늄 구조물 관련하여 저희 회사로 연락을 주셨고 현장 실사 후 계약을 진행하셨습니다. 주택의 이십 킬로와트급과 함께 설치하셨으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소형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입찰 공고에 따라 탄소인증 일 등급 모듈을 사용한 현장입니다. 당동 태양광 발전소, 날마다 차고 넘치게 채워지는 당동 태양광 발전소가 되길 바라며 무한한 발전을 저희 한농솔라파워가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팔구구 일칠육공.